하나, 둘, 셋, 커팅! 테마공원 전시관과 메이커 교육관 관람을 진행하겠습니다. 김진찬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런 공간으로 뒤쪽으로 현재는 일 단계로 새마을의 역사, 새마을로 인한 경제발전사 이런 것들을 계속 구현하고요. 한 삼 분짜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아마 저기 제가 보기에는 삼 급 건물이 되지 않겠나, 또는 카페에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저희들 새마을 관련된 그 쓰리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좁은 관계로 이 층까지 해서 보면 굉장히 웅장합니다. 그리고 요 바로 계단 관계로 직접 벽돌을 이고 하는 그런 걸 그 레일레이 아메나의 형제를 가지고서 저희들이 컨셉을 잡아서 만들었습니다. 네. 여기 잠깐만 설명드리면 박 대통령께서 여기에 꼭 성공한 마을마다 부녀들이 수락마다 부녀 회원들이 꼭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예. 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잠깐만 여기 그, 그 중앙홀 좀에서 제가 태동관에 가기 전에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왼쪽 편에 보시면 이제 이번에 그 이십사 개월부터 그 초등학생까지 즐길 수 있는 어린이 키즈파크입니다만 이름을 어린이 놀이터 키즈 어드벤처라고 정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총 놀이기 아, 총 다섯 번. 그래서 좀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은 한 백 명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만은 코로나 때문에 한 오십여 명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고, 그 농작물 체험까지 만들고, 그다음 우리 새마을 어린이 옷을 좀 입혀서 자연스럽게 놀 수 있는 물대포, 네, 그물망, 저 뒤쪽에 이제 이제 농작물을 키우는 연습을 간접 체험을 하도록. 네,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어린이들이 자연스럽게 놀다가 전시관을 둘러보고, 엄마가 좋으면 또 어린이들이 좋다 하면 엄마가 좋다 하는 그런 게 컨셉을 맞췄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 전체적인 게 전부 여기에 이번에 전시 기법이 그 관람객이 직접 만져보고 호흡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해서 저희들이 유리창을 다 없앴습니다.
하겠습니다. 여기는 새마을 태동관입니다. 왜 새마을이 나왔는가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고 들어가야 된다는 우리 선생님 말씀 때문에 요 다른 말씀드리고요. 입구에 있는 도입부는 오십 년대부터 팔십일 년도까지의 계통별로 새마을 정리를 두었습니다. 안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보면 육이오 전쟁 육십 년부터 새마을 자립 완성 단계까지에 대한 걸 이 안에 전체적인 걸 가기 전에 그냥 한번 보고 들어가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요 안에 봤지만 그래도 더 한번 복습을 하는데 육십 년대 영화관처럼 꾸몄습니다. 그, 그 서울에 있는 대한극장의 컨셉을 얻어서 여기 보면 의자도 지금 거의 나무 의자입니다. 나무 의자고 한 삼 분간 각 그 설명을 드리는데 그 광복, 육이오 전쟁부터 새마을운동 태동하는 것을 미리 학습을 하고 여관을 들어가게 되면 놓치면 된다. 그런 컨셉입니다. 자, 이동 마치겠습니다. 여기 아까 그 우리 최 총장님도 말씀했지만 배불리 먹어본 적이 없는 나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을 알아야 되는데 저희들 보시면 알지만 육십일 년도에 지엔피가, 지디피가 구십이 달러. 이 어려운 나라에 구십이 달러의 나라에서 사실 여기 있지만 북한보다도 적습니다. 저희들 그 저 오늘 기본계획 용역팀에서 통계청에서 조사받았어요. 그거는 저기 국민 일 인당 소득이 팔십, 칠십 년도, 이건 육십일 년도. 그러니까 이제 가난했던 상황을 재현을 해요. 그래서 이제 잠깐만 그 이쪽 그러면 이건 무슨 존이냐? 방금 봤던 이 정도 가난했다는 모습을 한번 제가 실물로 한번 재현을 해봤습니다. 자기 군경, 단무지 개각, 장마당, 그때 사용했던 벽화라든지 유물들을 자연스럽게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사탕, 알사탕이 진짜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달걀도 이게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대로 사진을 직접 볼 수 있도록. 예, 여기 궁둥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잠시 보시면 이게 우리가 그 말했던 보릿고개입니다. 강냉이 죽을 지금 가족이 다섯 명이 지금 모여 앉아서 먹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그때 육십 년대가 그만큼 어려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 가족 다섯 명이 강냉이 죽을 중앙에 놓고 밥을 먹고 있다는 걸 좀 젊은 세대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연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냄비가 너무 깨끗하다.
예, 조금 이제 그 부족한 거는 저희들이 자꾸 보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이제 공간이 잠깐 쉬어가는 공간인데 가축을 이용해서 하다가 이제 기계화로 넘어간다는 게 저희 컨셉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육십 년도 후반에 저희들이 뭘 했냐면은 농촌 부흥운동을 했습니다. 농촌 부흥운동이 뭐냐면 지도 잡고 기계를 만들어서 땅도 기름지게 하고 그래서 소득을 해서 자급자족을 하자는 제도였고, 우리 그때 기적의 통일벽시 요거를 해서 일반 벼입니다. 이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거는. 그래서 통일벼로 가는 단계에서 우리가 쌀의 자급자족의 혁명을 일으킨 그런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경지정리 및 농경지를 한번 더 정리하는 그런 작업에서 정리했고요. 자, 여기가 가장 키워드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육십일 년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육십육 년도 일 차 년도, 그 다음에 육십칠 년도부터 칠십 년도 이 차 년도인데 경제개발을 하다 보니까 죄송합니다만 경제성장은 되었는데 농촌이 갈수록 젊어나고 젊은 사람들이 서울로 서울로 하독 공부, 그 다음에 광부, 그 다음에 이제 간호사, 그 다음에 이제 월남전 파병까지 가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됐다는 것을 일목요연하게 표현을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그 농경지 확장을 위해서 이렇게 간척 사업을 같이 했고요. 그 다음 이쪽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기가 예, 뭐, 저, 아까 먼저 서울로 서울로 가는 사람들이 명절 되면은 돌아올 때 라면, 그 다음에 이제 비누, 설탕, 요게 이제 그때 집에 계신 어른들한테 갖다 주는 가장 귀한 선물이었습니다.
라면이 육십삼 년도에.
아, 이것도 삼양라면입니다. 이것도. 예.
내 태생들 라면이 만들어졌다.
네. 그리고 요 뒤쪽으로 옮기시면은, 요게 이제 이 내용이 맞다는 나름의 그걸 사실적으로 대한 뉴스에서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기 보면은 독일로 가서 돈을 벌러 가는 광부, 간호사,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저희들이 그때 그 당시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 오른쪽으로 옮기겠습니다. 여기는 육십팔 년도에 가뭄이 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십구 년도에는 물난리가 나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근데 그때 여기에 컨셉은 뭐냐면 캄캄한 집에서도 낮에는 일하고 애들도 일하고 밤에도 공부해서 가난을 탈출해보자는 나름의 그런 컨셉으로 예, 구성을 시켰습니다. 여기 보면 그 저희 뭐 호롱불 밑에서 같이 책도 보고 공부를 하는 뭐 그런 과정을 저희들이 했고, 잠깐만 여기 보면 저희들이 그때 전기가 팔 퍼센트입니다. 팔 퍼센트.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농촌에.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여기 되는 바람에 이제 야 그러면 농촌 근대화하자. 그게 이제 우리가 여기 말하는 칠십 년대 남한과 북한이 이런 지디피의 차이와 이런 걸 보고 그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농촌 소득 증대 사업을 제일의 대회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비록 이분이 이제 하서영 씨가 중국 사람이지만 이분을 왜 붙였냐면 이분이 그때 그 당시에 소랑인이었는데 개간하고 농사를 짓는 과정에서 비닐하우스 재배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께서 그 유명한 말, 하면 된다. 우리도 하면 된다 하는 그런 걸 했고요. 그 유명한 또 저희 배우는 농공병진이라는 그 용어가 나왔습니다. 같이 성장해, 같이 발전해 나가자 이런 과정을 보여줬습니다. 여기는 정부 문서나 각종 그 관련된 그 책자를 자연스럽게 설명하는 그런 자리고요. 여기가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새마을 가꾸기 사업하고 새마을운동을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새마을 가꾸기 사업을 진행하다가 새마을운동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때 성도군 신도리에 왜 가셨냐면 경남 지역에 물난리 때문에 가시다가 물난리 때문에 가시다가 신도리에 하시는 모습을 보고 거기서 착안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올라와서 가지고 칠월 이십이일 날에 지방 한해대책 그 지방 장관들 예. 자, 그러면 우리도 새마을 가꾸기 사업 한번 해보자 하고 제가 시작한 배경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 요, 뭐, 그때 책자를 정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 이제 마을 가꾸기 사업의 십 대 사업이 여기 가 있습니다. 마을상 진입로 넓히기, 뭐 안전보수, 하수 정비, 우물, 엘렉터 하는 모습을 나름대로 조금 사진으로 재현했습니다. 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정리를 영, 영문으로 해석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관의 이제 마무리 단계로서 정부에서 각종 마을을 어떻게 가꾸었나를 직접 국토 보존하고 새마을 길잡이를 했고 경상북도는 여기 있습니다. 또 전체적인 최국자를 엮어서 경쟁을 도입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삼 층으로 올라갑니다. 새마을 운동의 신호탄이 된 전국 삼만 삼천 마을에 시멘트 삼삼삼.
오 포대라고 그걸 한 걸 우리 나름의 조형물로 설치했습니다. 그때 그 당시에 그 원조받은 돈으로 시멘트 공장을 지었는데 너무 많이 과잉 생산됐던 것을 마을 가꾸기, 가꾸기 사업에 쓰면 좋겠다는 그 차원에서 시멘트 삼백삼십오 포대를 전국 마을에 마을마다 뿌렸습니다. 그 돈으로, 그 시멘트로 마을 가꾸기 사업을 하도록만 했습니다. 공동으로 배부했습니다. 예, 급하게 지난 이런 쪽으로 이제 또 뭐 그냥 그 영어, 영어 글자하고 새마을하고 그렇게 읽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그 우리 안에 자립정신, 자주정신, 협동정신 요걸 표현하자고 한 거고. 그다음에 바깥에 방금 말씀했는 삼백삼십오 부대를 그냥 준 게 아니고 십 대 권장사업으로 했습니다. 예. 지금 그 권장사업을 그 진행하는 과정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새마을 운동이 본격적으로 동계 칠십이 년도에 새마을 정신, 박정희 대통령 그 새마을 노래 이렇게 된 거죠. 그 이제 개방된 가옥을 한번 밝혀봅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그 우리 새마을 지도자들의 코너입니다. 여기 이제 전국 새마을 지도자 육십오 분의 육성 인터뷰가 들어가 있고요. 지역별로 우리가 찾으면 그 지역의 한 사람 정도로 우리가 컨셉에서 보면 그 상세한 새마을 전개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대통령 각하께서 그때 그 새마을 지도자들의 활동을 기록으로 남겨라. 네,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은 영웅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총 다섯 개의 존에서 자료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 새마을 지도자들의 전체적인 활동상을 연수원에 교육받는 과정까지 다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있던 모든 새마을 운동의 과정의 이제 연출 존입니다. 여기가 이제 마을의 마을 회관, 새마을 운동이 공장, 학교까지 퍼져나가고 부업까지 이루어지는 인프라적인 우리 새마을 운동의 그 마지막 연출 존입니다. 그래서 이제 공장 새마을, 마을 회관, 그 다음에 집에서 각 부업 활동하는 부서. 네, 여기도 지금 뭐 그냥 자연스럽게 책도 넘겨보고 같이 사진도 찍고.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농촌에 개량된 부엌, 그 다음에 주택 개량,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 개량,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마을, 마을에서 회관 군인 토의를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자, 여기 이제 마무리 단계로 해서 이제 여기는 새마을 운동을 마지막 최종 정리를 해놓은 단계입니다. 그 안에서 본 걸 다시 한번 공부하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 새마을 공부가 생긴 현황부터 다 했습니다. 여기도 새마을 세계화 운동인데, 새마을 세계화 운동도 문적으로 하려면 너무 양이 방대해서 개괄적인 거로 표현만 하고 추후에 저, 저 기획전실에 새로 마련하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마지막에 그 소녀가 할아, 할머니의 새마을 일기를 보면서 내가 할머니가 했던 그, 그 돈 한 푼, 그 아까운 거, 그 다음에 새마을 전반적인 역사, 그다음 앞으로 새마을이 나갈 방향들을 여기서 마지막으로 에필로그로 마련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 뭐 여기까지 해서 저희들 뭐 기획 전시도 있고 하지만은 새마을 뭐 관련된 더 보고 싶은 사람은 대통령 기록실부터 새마을 기초사 기록을 따로 별도로 가지고 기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엘리베이터 타고 자, 저기 저희들 뭐 오늘 새마을 전시관 그 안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